네, 오늘 제목대로 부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는 아멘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부자 되십시오. 예, 교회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교동정은 참고하시고요. 중부구역 모임이 9일 금요일 서범석 집사님 가정에서 오후 4시 30분에 있겠습니다. 10월 정기 재직회가 다음 주일 예배 후에 별관에서 있습니다. 추수감사절 기념 새벽기도회가 9일까지 계속됩니다. 성가대를 위한 설문에 참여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새벽기도 때 수요일 날은 성가대를 위한 중보 기도합니다. 온 교우들도 어느 곳에 계시든지 성가대들이 준비를 잘 하고 힘있게 해서 그 성가의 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추수감사 예배 있었고 공동식사가 예배 후에 있습니다. 또 여신도에서 회제시를 원고를 모집합니다. 소재는 자유롭게 하시고 남신도든지 여신도든지 어떤 분이든지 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다 함께 일어나셔서.